안녕하세요. 또 시월 달에 아주 잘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또 영상으로 담아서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배추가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오일에 정식을 해, 해가지고 어, 십오 일 후에 일 차, 또 그로부터 십오 일 후에 일, 이 차, 그 다음에 지금 오늘이 딱 삼 차 추비를 줘야 될 시기여서 나왔습니다. 근데 오팔개가 아무것도 비료를 준비 안 했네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반드시 웃거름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작황을 보면서 그거를 조절해서 주어야 됩니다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추비까지는 아주 열심히 줬어요. 줬는데 이렇게 잘 자라줬기 때문에 삼 차 추비는 구태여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배추 자람이 오팔개는 잘 자랐기 때문에 삼 차 추비를 안 하지만, 이제 적당 크기로 자랐다든지 또는 부진한 그러한 그 배추밭에는 삼 차 추비를 해주되, 그 양은 질소질 성분이 들어있는 요소 비료를 삼백 평당 십이 킬로그램, 칼리 성분이 들어있는 염화가리를 팔 킬로그램. 그러면 이거는 삼백 평당이기 때문에 열 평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요소 비료는 사백 그램, 그 다음에 칼리 비료는 이백육십 그램을 이렇게 혼합해 가지고 삼백 평당 삼천 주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니까 한 주당, 어, 육 그램 정도 주면 되거든요. 그러는데 한 주당 육 그램 주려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사백 그램 내지 이백육십 그램을 합쳐 가지고 일회용 수저로 딱 그냥 하나 뜨면 이렇게 가득 뜨면 한 십이 그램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갖다가 뿌리에 닫으면 안 되니까요. 여기에다가 이제 딱 요 지금 이 차 추비 때 좋네요. 이 정도에다 주고, 어, 흙으로 딱 덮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작황이 안 좋거나 또는 적당히 자랐어도 추비의 필요성이 있으면 삼 차까지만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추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예, 물 관리가 아주 중요해요. 지금 결구가 시작되면은 하루에 이백 킬로그램가 늘어나요. 삼백 평에서 무게가. 근데 한 주로 계산하니까 딱 계란 하나 무게 육십 그램 정도가 한 주에 막 크더라고요. 하루에. 그러려면 물이 필요하잖아요. 또 이렇게 자 보세요. 결구가 시작됐어요. 이렇게 결구가 이렇게 시작되기 시작하면 이때는 아주 물이 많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. 그래서 이때 물을 주시는데 에, 저 같은 경우는 이 앞주에 비가 많이 와줬어요. 조금 어, 적당하게 와줬기 때문에 안 하고 오늘쯤에나 지금 또 한, 한 번 지금 물을 줄 겁니다. 근데 물을 한없이 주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간격으로 한 두어 번 정도, 어, 많으면 세 번, 이 정도까지만 물을 주시되, 에, 후부건이 적셔질 정도로. 그러면 언제 물을 또 줄 것이냐, 이 표면의 흙이 너무 건조하게 말라있는 상태, 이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결구가 시작하면은 물이 필수인데, 왜 물이 필요하냐면은 양분이 뿌리로부터 이동을 할 때 대사작용을 합니다. 그때 바로 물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햇빛 좋은 날 영양소 공장을 가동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바로 광합성 작용입니다. 그래서 이 영양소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때 작용이 바로 또 물이 적당한 역할을 해줍니다. 반드시 예, 물을 지금 시월 결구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 물을 좀 많이 주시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배추를 키우다 보면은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요. 뭐냐면은 그 씨알 배추라 해가지고 새끼 배추가 나오는 경우 있어요. 오팔계는 정상으로 잘 자라줬는데 흔히 이렇게 자라다 보면 옆에가 혹처럼 이렇게 배추가 또 자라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것 보고 바로 씨알 배추라고 하는데 새끼 배추, 이 새끼 배추는 반드시 온 줄기를 놔두고 어, 잘라서 여러분들이 섭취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아무 이상 없는 거기 때문에. 그거는 뭐냐면은 병은 아니고 장애입니다. 장애. 이 씨알 배추는 거의 그렇지만 품종에 따라 틀립니다만은 가끔은 좀나방이 생장점을 갉아먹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어쩌냐, 가습을 했다든지 또는 하여튼 생장점에 장애를 입어가지고 어, 거기에서 분화가 되면서 두세 개 이렇게 에, 생장점이 만들어져 버린 그런 경우거든요. 그래서 때문에 자람도 더디지요. 딱 상품적인 가치도 없지요. 이런 배추가 돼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씨알 배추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데, 그리고 이제 배추를 흔히 이제 좀 날씨가 쌀쌀해지고 결구가 시작되면 보통 분들이 어쩌냐, 이렇게 배추를 뭐 집이나 끈으로 묶어줘요. 이렇게. 그래서 결구가 잘 되라고 딱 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그거 묶어준다 해서 결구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요. 이 결구는 자연 그대로 정상적인 자람을 하게 되면은 바로 온도나 이 기온 차이로 인해서 결구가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. 근데 오히려 이거를 감싸줘 버리게 되면 어쩌냐, 이렇게 자외선을 받아서 이렇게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잎들이 쫙쫙 벌려져 있어 가지고 여기에 충분히 햇빛이 들어가서 광합성 작용을 해줘야 되겠죠. 영양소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근데 이렇게 딱 싸버리면 돼. 어떻게 됐어요? 딱 싸버리게 되면은 그러한 면적이 적어져 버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생장에 그 안 좋기 때문에 에, 여러분들이 배추를 묶는 거 전혀 과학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묶는 과정은 어, 노동력 낭비하고 또 오히려 배추한테도 안 좋기 때문에 절대 해주시지 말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지금쯤은 이제 방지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배추 청벌레, 청벌레가 하나도 없어서 지금 못 잡아 보여드리면 좋은데 못했거든요. 그리고 어, 그러한 진딧물이 지금 많이 발생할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방지를 해줘야 되는데, 예, 진딧물이 만일에 보였다 그러면 그 진딧물은 이 결구가 시작되면 그대로 그 안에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보임과 동시에 바로 진딧물 방제는 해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결구가 되면서 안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. 그래서 방제가 되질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잘 예찰을 관찰을 하셔서 진딧물이 조금이라도 보인다 그러면 바로 진딧물 약을 방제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방제를 해서 이 주 정도에 이렇게 방제를 해주셔야만이 진딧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진딧물이 한번 걸리게 되면 이게 방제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어, 배추 안에 있는 이렇게 녹색이 좀 띄어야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이 색깔이 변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진딧물 방제를 지금쯤은 예찰을 반드시 하셔서 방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배추가 배추가 아닌 금추가 돼버린 지금 시기에 이렇게 건강한 배추를 기르실 수 있도록 정보를 드렸습니다. 하여튼 배추 농사 풍작을 이루시기를 기원드리고요. 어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